반갑습니다. 여기는 사단법인 대한불교 대경 조계종 총본산 천룡사입니다. 본종단은 문화관광체육부 허가를 받아 사단법인 대한불교 대경 조계종은 불조의 석가모니불을 교조로 의지하고 본종은 석가세존의 자각, 자타, 각행, 원만한 교리를 봉체하고 대승불교 사상의 중도관을 용으로 진언불교 종풍을 선정하여 상구보리 하하중생과 호국불교, 생활불교, 실천불교로 강도 중생함을 목표로 하는 것으로 창종의 이변을 제방에 고합니다. 제방의 큰 스님들과 사부대중 법사님 및 포교사를 모십니다.
모십니다.
입종 구비 서류, 입종 공고 구비 서류, 승려 및 법사 등록 신청서를 일부, 주민등록 등본 일부, 반명함판 사진 3매, 법당 안, 밖 사진 1매, 타종단 수계첩 및 승려증 사본 일부, 입종 종도는 승려증, 법사증, 사찰등록증, 주지 임명장과 간부스님 한해서 위촉장 및 추대장 수여를 합니다. 본종단은 개인 사암의 재산권에 대해서는 일체 관여하지 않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불교 대경 조계종에서는 종도분들의 일체 또 위에서 가족같이 운영하며 각 사함에서 행정 문제를 적극적으로 도움 요청 시 자비심으로 실천하겠습니다. 대한불교 대경조계종은 주경야선, 주간에는 열심히 일하고 야간에는 선을 위해 기도정진을 하여야 합니다. 기도 정진을 꼭 하시면 모든 분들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고 꼭 실천해 보십시오. 총본산 경북 경상북도 안동시 용상동 향교 1길 27-15호 송천동 종단 총무원 경상북도 안동시 용상동 향교 1길 27-15호 송천동 총무원 전화번호 054-823-6777 직통 010-4053-2722 상호간의 협의를 통해 종무행정을 기본으로 삼고자 합니다. 대한불교 대경 조계종에서 종도를 모시는 가운데 종도 여러분들이 누구보다 교육이 원만 성취되고 나아가서 불교가 어떤 데는 포교들이 하게 돼야 됩니다. 모든 분들은 일체 주경야선처럼 열심히 기도해서 꼭 꿈을 성취하시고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